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언제나 졸린냥이 언와이즈입니다. 모두들 신규 코드 진을 위한 종말의 함정 파밍은 무난히 하고 계신지요? 전 이제 겨우 감마코드 두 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루시퍼가 함정을 너무 안 줘요. 여튼 오늘은 이 신규 코드 진에 대한 정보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미 이래저래 말이 많은데 일단 간단하게 제작과 강화 방법부터 보고 가죠. 제작은 셰로카르테에게서 진행합니다. 종말의 비전 퀘스트를 한 번은 클리어해야 목록에 추가돼요. 이렇게 treasure 교환. 코드진은 총 세 종류로 제작 소재는 종말의 함정 다섯 개, Shard of Darkness 열 개로 동일합니다. 이후에도 그렇지만 Shard of Darkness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함정 모으다 보면 싫어도 모입니다. 자, 그럼 코드진의 강화에 대해서 살펴보죠. 강화는 대장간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진 강화. 진을 십이 레벨로 강화하는 데는 Shard of Darkness 다섯 개, 은청 같은 건 또 들어가지만 그건 일단 빼죠. 얼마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요. 십삼 레벨로 올리는 데는 종말의 함정 하나와 Shard of Darkness 열 개, 그리고 십사 레벨로 올리는 데는 함정 두 개와 Shard of Darkness 열다섯 개, 마지막으로 십오 레벨까지 올리는 데는 종말의 함정 세 개와 Shard of Darkness 스무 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건 권장하지 않아요. 요거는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랜슬롯에게 방금 강화한 감마코드 십사 레벨 두 개를 착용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면 궁극무기 진 강화 효과로 인해서 스킬에 이 레벨이 추가되어 총합 삼십 레벨로 적용됩니다. 나중에 함정이 남아돈다면 뭐 올리셔도 나쁘진 않겠지만 지금은 하나도 아쉬운데 세 개씩 소모할 여유는 없죠. 참고로 진 강화 효과는 각성무기도 갖고 있으니까 똑같습니다. 자, 그럼 제작과 강화를 봤으니까 정확한 검증을 위해서 일단 수치부터 보고 가죠. 제가 보유한 진이 감마코드니까 이걸 베이스로 살펴보겠습니다. 감마코드의 효과는 삼십 레벨에서 데미지 상한 삼십 퍼센트입니다. 특수 효과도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다루죠. 사실 이 데미지 상한 부분이 사람들을 많이 혼동시키는데 이건 게임 내에서 제대로 설명을 안 하는 게 문제입니다. 말을 안 해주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보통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시다 보면 삼십 퍼센트 up이라고 붙었다고 일 점 삼 배가 되는 건 아니라는 정도는 대부분 눈치채셨을 텐데 이걸 정확히 계산해보죠. 일단 이런 식으로 캐릭터 강화의 공격 능력 탭을 모두 찍으면 총합 오십사 퍼센트, 무기 수집 보너스로 총합 이십 퍼센트, 한계 돌파로 최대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 상한 상승 효과가 붙습니다. 참고로 이건 기본 공격, 어빌리티, 오의 각각 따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궁극 무기에서 백 퍼센트, 데미지 상한진에서 최대 이백오십 퍼센트가 증가하죠. 궁극 무기의 경우 따로 설명이 없으니까 모든 공격에 부과됩니다.
여튼 결과적으로 이 합계가 플러스 사백사십사 퍼센트, 즉 기본 데미지 상한에서 오 점 사사 배로 증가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감마 코드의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면 플러스 사백칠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오 점 칠사 배가 되죠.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보면 실상은 감마 코드가 없는 것과 비교하면 일 점 공오오 배 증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들어가는 노력에 비하면 솔직히 좀 미묘하죠? 이 계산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코드 없이 데미지 상한만 떨렁 맞춘 랜슬롯입니다. 그럼 평타 데미지를 볼까요? 이만 육천백사가 뜨죠? 그럼 이제 데미지 상한 두 개를 감마 코드로 바꿔봅시다. 이제 데미지를 보면 이만 칠천오백사십사가 뜹니다. 자, 이런 계산을 통해서 앞서 가정한 데미지 상한 계산식이 옳다는 것이 검증되었습니다. 잘 됐네요. 이제 알파와 베타 코드도 데미지 증가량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그럼 이걸 알파 코드에 적용해 보죠. 알파 코드의 경우 평타에 한해서 플러스 사백팔십사 퍼센트, 기존 대비 일 점 공칠사 배로 증가한다는 말입니다. 실로 미묘하군요. 그럼 감마 코드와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를 볼까요? 그 경우는 평타에 한해서 플러스 오백십사 퍼센트, 기존 대비 일 점 일이구 배 증가입니다. 음, 아까보다는 확실히 좀 나아 보이지만 문제는 이렇게 하려면 네 개의 스킬 슬롯을 포기해야 합니다. 생존이나 지원계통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건 거의 확실하죠. 추가 데미지 진을 사용 중이라면 그쪽을 빼고 슬롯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만 추가 데미지 이 슬롯의 딜 기대값은 일 점 일사, 삼 슬롯은 일 점 이공이기 때문에 이쪽이 오히려 높습니다. 게다가 이건 평타와 어빌리티에 둘 다 적용되죠. 만약 유효 옵션을 가진 추가 데미지 플러스 진을 사용 중이라면 슬롯 부족을 어느 정도 완화가 가능하겠지만 전 먹어본 적도 없어요. 참고로 베타 코드는 감마와 동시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어빌리티 한정 플러스 오백이십사 퍼센트, 기존 대비 일 점 일사칠 배의 증가를 보여줍니다. 수치만 본다면 이쪽이 제일 낫네요. 이런 식으로 살펴보면 코드진의 채용에는 상당한 고찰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높아진 상한에 도달하기 위해서 데미지 상승 스킬이 추가로 필요하다면 더욱 고려할 사항이 복잡해지겠죠. 뭐 그래도 다들 만드실 거잖아요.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골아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코드진의 종류별 특수기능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알파와 베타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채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제보와 추측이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음을 먼저 말씀드려요.
우선 알파 코드입니다. 오이 사용 시 분배하는 오이 게이지량이 플러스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거 헷갈리게 적어놨는데 오이 게이지 상승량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합연산이 아니라 이거 곱연산이에요. 실질적인 계산식은 이렇고, 그래서 결국 게이지 상승량은 삼 퍼센트 뿐입니다. 이게 본가 모바일에서 메커니즘을 똑같이 가져와서 이럴 건데, 거기서는 오이 게이지가 기본적으로 엄청 잘 차기 때문에 효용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문제는 이걸 전투 한 번에 오이 한 번 쓸까 말까 한 리링크에 그대로 도입했다는 게 문제죠. 솔직히 리링크에서 효용성을 보이려면 플러스 백 퍼센트를 해줘도 채용을 고려해볼까 말까 할 정도거든요. 베타 코드입니다. 오이 사용 시 ability cool time 십 퍼센트 단축. 나쁘지도 좋지도 않고 미묘합니다. 애초에 이거 효과 보려면 오이 사용 시에 모든 ability cool time이 돌고 있어야 하는데 일부러 그렇게 맞추는 것도 귀찮고 일부러 노리고 쓸 정도는 절대 아니죠. 얘도 솔직히 노력 대비 효용성을 보이려면 오이 사용 시 어빌리티 재사용 가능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감마 코드입니다. 오이 사용 시 오만의 배리어를 부여해줍니다. 배리어는 제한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트레이닝에서 걸어놓고 밥 먹고 와도 안 없어지더라고요. 당연히 수치만큼 데미지를 경감시켜주고 추가로 배리어 활성화 상태에서는 움츠러들기 무효 상태가 됩니다. 다만 데미지 경감 효과는 없어요. 그리고 설명에는 없지만 발동 중에 부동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 어디선가 디버프나 강화 효과 해제도 막아준다는 글을 봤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나마 세 가지 중에 가장 체감이 될 정도의 성능입니다. 특히 루시퍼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죽을 거 살려주는 정도니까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신규 코드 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업데이트 이전부터 강력한 진이라고 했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실망하신 경우도 많이 계시리라 생각되네요. 개인적으로는 데미지 상한에 대해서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현재 데미지 상한 플러스 백 퍼센트 때문에 궁극무기가 모든 기준점이 되어버리는 판국인데 여기에 추가로 터무니없는 수치를 넣으면 밸런스 박살나는 건 순식간일 테니까 말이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제작 및 강화 난이도에 비교하면 진 자체의 성능이 미묘한 건 사실이에요. 삼십 레벨 시에 주어지는 특수효과를 좀 더 파격적으로 넣어줬다면 유저들이 여러가지로 사용해볼 여지가 있을 텐데 지금은 어느 쪽도 조금씩 미묘한 게 대부분이죠. 애초에 한 턴에 오이 게이지를 최대 삼십 퍼센트씩 채우는 모바일 쪽 성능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거기는 맘먹으면 오이를 평타처럼 써대는 캐릭터가 널려있는 동네예요. 그걸 그대로 갖고 와? 게다가 말 나왔으니 말인데 전 루시퍼전에서 종말 무기도 좀 떨궈주지 않을까 기대했거든요. 궁극 무기하고는 다른 방향성을 가진 엔드급 장비로 쓸 수 있도록 말이죠. 하지만 그런 건 없었다. 사이게임즈 니네 너무 아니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 편의성 패치도 없이 다음 달까지 버티겠다고? 유저들 다 죽는다 이놈들아! 어쨌든 당장은 어쩔 수 없으니까 저처럼 송누님을 인질로 잡힌 유저는 사월의 신규 패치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루시퍼전도 조금씩 익숙해지니까 슬슬 재밌고 말이에요. 근데 스팀에 랜덤 매칭 안 잡히는 것도 좀 빨리 해결해라. 셔플 퀘스트를 돌릴 수가 없어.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끝없이 나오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들 루시퍼 파밍 즐겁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암정도 대박나세요. 자, 이 영상이 여러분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그럼 전 이만 빠이냥.
どうも。